이것 봐, 나 기아 공부했어. 어제 시뮬레이션만 엄청 열심히 돌렸거든요.
출발하세요. 탈선 감점입니다.
다시 잘했다고 해줘.
응, 잘했어.
<laughs> 네. 일종 보통 신청하려고요.
네. 신분증도 좀 주시고요.
여기.
아, 신분증이.
이제 얼마야?
니 얼마였어?
나 일종 보통 오십만 원.
천?
어, <laughs> 이십만 원 올랐네.
만약에
도로주행까지 다 해갖고
시험 다시 치면 응시료만 따로 내는 거죠?
네네.
오만 원 내야 돼.
음.
셔틀 시간보다 한 오 분 정도 일찍 나와 계시면 돼요.
진짜 빨리 나올 수 있겠네. 시험을 빨리 잘 치면.
잘했네.
잘 됐네. 이제 면허 땄다.
근데 진짜 네가 최근에 따면 네가 제일 잘하지 않, 어, 어, 그거지 않을까.
내가 제일 감이. 안녕하세요. 어제 늦게 잤거든요. 저 기사님 전화 아니었으면 못 일어날 뻔했어요.
아, 내가 전화해줄란다.
<laughs> 아 진짜 알람 열심히 맞춰놨는데 기사님 전화만 받았습니다.
그런 사람 많다. 젊은 사람, 젊은 사람들은 저녁 늦게 잔다, 이가 보통 다.
네, 어제 힘들었어요.
어, 그러니까 내가 한 번씩 이렇게 미리 내가 전화를 해주거든.
아 너무 좋았어요 진짜.
응.
저 나중에 오는 길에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저 지난주에 시작했어요. 너무 잘 와요. 배고픔도 잊었습니다. 오늘 교육 끝. 오늘은 장례 교육을 받으러 왔습니다. 뭐 주의사항이 뭐가 있을까? 나는 오늘 엑셀을 처음 밟아볼 테니. 나 흰색 트럭 몰아, 흰색 트럭.
그러니까 쉽게 주는 대로 해야지.
맞지, 맞지. 그게 맞지. 이것 봐, 나 기아 공부했어.
브레이크를 밟고 기아를 해야 돼. 브레이크를 밟아야 된다.
어.
자, 내일 차.
안녕, 응원의 한마디 해줘.
어. 자, 한 번에 백 퍼센트 화이팅.
<laughs> 갈게.
음.
정상입니다.
어,
왼손 엄지 아니에요?
뒤꿈치 드세요. 이렇게.
들고.
앞꿈치가 쭉 밟으세요. 끝까지. 몸을 앞으로 딱 당기세요.
네.
자, 뒤꿈치 살 드세요. 자, 앞꿈치 쭉 밟으세요. 한 번에. 또 뒤꿈치 살 드세요. 쭉 밟으세요. 자, 위에 오목골 보시고 바퀴가 저 노란색 딱 걸리면 딱 쓰고 후진 넣고 왼쪽으로 다 감고.
왜 어머고. 아, 네. 후진 넘고 왼쪽 두 바퀴 돌리고.
그렇죠. 안 됐다. 그 다음에 밑에 거울 보고 브레이크.
네. 걸 보고. 오늘 바로 시험을 치는 건지 모르겠지만 시험 친 다음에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유튜브 잘 되고 있어요?
<laughs> 아, 참 조금씩 올리고 있어요. 꽃이 벌써 폈네요.
요번 주에, 요번 주에 완전 만개하겠다고.
너무 예쁘다.
정상입니다.
네. 짜잔.
승차하십시오.
어제 시뮬레이션만 엄청 열심히 돌렸거든요. 안녕. 오늘은 아침밥까지 든든하게 먹고 시험 치러 갑니다.
정상입니다.
아, 그 다음 들어갈까? 김유정님하고 박채림님 나가세요.
네. 네. 네, 여기요.
어, 두 분 다 이름 부르시면 어, 저기 이 층에 통제실 보시고 얼굴 보여주고 손을 한번 들어줘야, 들어주세요.
네. 아, 네.
어, 특히 요 일종의 일종은 이 주차에서 실수할 가능성이 가장 높지 않습니까? 어, 탈선 한 번은 괜찮으니까 어, 최대한 아무튼 실수를 줄이셔야 돼요. 예.
왼쪽 연습은 안 했는데 왼쪽이랍니다.
야, 일주 안 왔더라.
어려웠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시험 몇 시간 했니?
<laughs> 네 시간 했어요.
그러니까 시험 치겠나?
할 수 있습니다.
아유, 자신감 있으면 됐다. 그러면 되는 거야.
<laughs>
이 번 박채림님
어떡해.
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주행 속도는 시속 이십 킬로미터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탈선 감점입니다. 점수 미달 불합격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점 되니까 바로 불합격 돼버리잖아.
아, 탈손이 십 점.
그래, 탈선이 한 번 하면 십 점이다 이거.
아,
니가, 니가 앞으로 조금 적게 가서 그래. 이쪽으로 많이 밀려왔잖아.
아.
탈선 감점입니다. 탈선 감점입니다. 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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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선 불합격입니다.
채림아, 채림아.
아이고.
아이고. 꼭 정지선까지 다 가르쳐 주는데.
아니, 카이나로 같이 여기 여기 중간이어서.
그러면 기 살려갖고 합격해라.
아,
어, 합격해야 된다.
고맙습니다. 합격해야 된다.
그래. 이번이 마지막이다. 더 그거 하면 이제 채림이 바보 소리 듣는다.
아, 진짜. 진짜 난 바본가 봐, 근데. 진짜 이걸. 추가 교육 받으러 갑니다.
한번 오래됐는데.
안녕. 네, 마지막 시험. 마지막이어야겠죠? 저기 신호등 보이지?
응.
신호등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일 번 아니면 여기 이 번으로 들어가.
응.
아이, 좋아. 다시 잘했다고 해줘.
응, 잘했어.
<laughs> 그래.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고생했다. 앉아 있는데 머리 자르셨네요. 이렇게 알아봐 주셨다.
오늘 오 단 달렸다, 이가.
그래, 거기 자동 아이가?
삼 단 넣다가 오 단 넣어가지고. 아니, 자동 아니야. 수동.
수동이가.
어.
어, 수동을 넣는 걸 잘해. 클러치 밟아야 해, 항상.
어, 근데 클러치 밟고 이제 그거 하는 건 감을 익혔거든? 근데 갑자기 오늘 하는데 뭐가 너무 빠른 거야. 그 오 단을 넣었더라고. 그래서 바로 삼 단으로 바꿨지.
아, 삼 단 넣는다는 게, 어.
어. 전 A 안 됐으면 좋겠어.
이엔에프피였대요. 이게 아마 이효리 씨가 이엔에프피인가 아마 그럴
조심했어요. 도로는 금방 해됐네.
<laughs> 네. 아휴. 많다, 불합격이. <laughs>
아니 근데 그 정도면 뭐 도로주행이 많은데 보통은 장내에서 좀 해놓으니까 도로는 또 쉽게 하셨네.
아,
괜찮네.
감사합니다.
일종 보통.
합격.
아, 본인이 합격 적고요. 뒤에는 이름으로 한 번 더 적을게요.
어.
바로 가실 거예요.
네.
고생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네.
그 영문도 같이 해드릴까요?
어, 네.
민호는 나 디민놈 처음 봤다. 디미 옛날에 안 놀거든. 야, 이렇게 작동시키지, 내려가지고.
빨간 버튼, 렉 버튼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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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해서, 확인해, 차, 찾아서 운전하면 되지, 뭐냐.
찾았어? 아, 맞아, 난 앞을 볼 수 없어.
시작됐어, 운전.
일종이 꼭 필요해요?
아니요.
일종 보통이 이종에 비해서 어려워요.
아니, 이종 할 거 아니야?
나 일종 보통이다.
화이팅.
좀비 떼가 나왔을 때 트럭을 몰 수 있어야 된다.
그것도 맞지.
<laughs>